리플 투자자들에게 다가오는 1월 27일은 단순한 날짜가 아니라 인생의 향방을 결정지을 운명의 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날 리플의 명운을 쥔 클래리티 액트의 상원 농업위원회 마크업이 예정되어 있는 데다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돈줄을 쥐고 있는 연준의 FOMC 회의까지 동시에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규제의 명확성과 거시 경제의 방향성이 한날 한시에 결정되는 이 퍼펙트 스톰 주간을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계좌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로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지금 연준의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뉴욕 연준은 1월 20일부터 약 3주간 최대 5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81조 원에 달하는 단기 국채를 사들이겠다고 공식 발표했는데요. 겉으로는 은행 준비금을 관리하기 위한 기술적 조치라고 말하지만 이건 사실상 긴축의 시대를 끝내고 시장에 다시 돈을 풀기 시작했다는 결정적인 신호인 거죠. 2019년에 대혼란을 막으려 선제적으로 움직이는 연준의 이 유동성은 결국 수익률이 높은 위험자산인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에 정치적 호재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열리는 다보스 포럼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참석해 연설을 진행하는데 이 자리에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 역시 참석한다는 점에 주목해야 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머스크와 손을 잡고 강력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고 갈링하우스와도 긴밀한 연결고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만남은 XRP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고 이는 곧 현물 ETF로의 자금 유입을 가속화하는 강력한 엔진이 될 거라는 거죠. 지금 가격이 지지부진하다고 해서 기관들이 쉬고 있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트라이던트 디지털은 2026년 상반기까지 5억 달러 규모의 매수 계획을 세우고 이미 2억 개 이상의 XRP를 확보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위버스 인터내셔널 역시 3억 달러 규모로 꾸준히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에버노스 홀딩스를 포함한 거대 자본들이 소리 없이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고 있다는 건 이들이 보는 미래 가치가 지금의 가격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다는 증거인 거죠. 어떤 분들은 2021년처럼 미친 듯한 유동성이 없어서 상승이 어렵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때와는 차원이 다른 성숙한 시장이라는 점을 알아야 하는데요. 2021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XRP, 이 TFT라는 기관 자금의 파이프라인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개인들의 투기적 자금이 아니라 전 세계 기관들의 거대 자본이 제도권 안에서 합법적으로 유입되는 구조적 상승장이라는 거죠. 폭발적인 유동성은 아닐지 몰라도 훨씬 더 견고하고 지속 가능한 상승이 시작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1월 27일 이후 시장은 어떻게 변할까요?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는 클래리티 액트가 진전되고 연준이 완화적인 태도를 보이는 겁니다. 이 경우 XRP는 순식간에 2.4달러를 돌파해 3달러를 향해 튈 수 있겠죠. 반대로 규제 진전은 있지만 연준이 여전히 매파적이라면 2달러 중반대의 박스권 흐름을 보일 거고요. 최악의 경우 법안이 연기된다 해도 1.8달러의 강력한 지지선이 버티고 있어 하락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장기적인 방향성은 위를 향하고 있다는 사실이 핵심인 거죠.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해봐도 반등의 기운은 역력합니다. 최근의 하락은 하락 추세를 완전히 돌파한 뒤에 나타나는 아주 건전한 매물대 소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현재 거래량이 바닥권까지 내려왔다는 건 팔 사람은 다 팔았고 이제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물량을 털어내는 구간이라는 의미인 거죠. 여기서 일봉기 양봉으로 전환되고 거래량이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한다면 그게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폭발적 상승의 시작 신호가 될 겁니다. 지금의 1.964달러라는 가격은 공포를 느껴야 할 숫자가 아니라 6개월 뒤 여러분이 가장 간절하게 그리워하게 될 기회의 숫자라는 점을 잊지 마셔야 하는데요. 세력들은 항상 개미들이 포기하고 물량을 던질 때 비웃으며 그 물량을 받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과 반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연준의 유동성 공급, 다보스에서의 정치적 결합, 그리고 1월 27일의 규제 명확성까지 모든 퍼즐이 상승을 향해 맞춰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XRP는 시장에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한 저평가 상태라는 의미인데요. 우리는 이런 기회를 잘 잡아 포트폴리오에 중점적으로 선점하여 물량을 확보한다면 머지않아 다가올 5월과 6월의 본격적인 폭등 장세에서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막대한 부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흔들리지 말고 멘탈 꽉 잡으십시오. 이 어두운 터널만 지나면 여러분의 계좌는 눈부신 황금빛으로 물들게 될 겁니다.